이제 봄이 왔으니까 오늘이 삼월 사일 아닙니까? 삼월 사일, 아, 삼월 삼일입니다. 이십사 년 삼월 삼일. 이제 포도 가지치기가 끝나고 포도 가지를 파쇄해서 이렇게 이제 밭에 깝니다. 깔고 이제 도구를 칩니다. 물도구를 치고 서서히 올해는 이제 포도 농사 제대로 지어가지고 돈을 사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작년에는 완전 적자입니다. 포도 한 송이 최소한 오천 원 이상 칠천 원 가야 농사 밑천이 되는데 작년에는 농사 밑천도 못했습니다. 마이너스, 인건비도 없고 마이너스입니다. <laughs> 올해는 제대로 한번 해가지고 나하고 같이 한번 포도농사 한번 만들어 봅시다.